루치아노 보체티 아, 아, 전설의 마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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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치아노 보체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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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의 마피아 아, 루치아노 보체티 아, 전설의 마피아 아, 루치아노 보체티 아, 전설의 마피아 카더라 루치아노 보체티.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패밀리다. 내일 친구가 망해도 패밀리를 지킨다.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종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스티비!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헐리우드 무비스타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란새 항상 노래를 불렀지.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자, 여러분들 따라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들 아시, 아, 모르시는 분들 있을 수 있으니까 저 따라하시면 돼요. 패밀리, 패밀리, 나인, 나인, 뮤직, 뮤직. 좋아요. 패밀리, 패밀리, 나인, 나인, 뮤직, 뮤직. 아, 좀만 더 크게. 패밀리, 패밀리, 나인, 나인, 뮤직, 뮤직. 바로 가자, 빠르게. Let's go! 빠르게. 패밀리, 패밀리, 나인, 나인, 뮤직, 뮤직. 패밀리, 패밀리, 나인, 나인, 뮤직, 뮤직. 패밀리, 패밀리, 나인, 나인, 뮤직. 패밀리, 패밀리, 나인, 나인, 뮤직, 뮤직. 패밀리,
빠르게 빠르게 하니까 이거.
아, 빠르게. 패밀리, 패밀리, 나이프, 뮤직, 뮤직. 하나, 둘, 셋. 아빠 드디어 깨달았어요. 뉴요커의 소박한 생존 방식. 이탈리안 레스토랑 갈릭 토마토 올리브 오일. 패밀리 비즈니스는 치치가 정말 잘할 거예요. 헤이!
파파 드디어 저질렀어요. 마피아의 잔인한 생존 방식. 갱스터 어대 패밀리 저질러 물고기 숨을 보냈지. Sleep with the fish. Yes, Papa, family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Papa, yes, Papa.
어, 조심 조심.
뭐 듣고 싶으세요? 네? 술의 기원? 아, 술의 기원.
아, 사랑.
아, 자, 누가 뽑을까? 자,
자, 어, 카메라를 안 들고 계신?
하나 뽑아주세요.
어.
파고들지 마라. 뭐예요?
마이 베이비 Reprise 입니다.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마이 베이비 Reprise.
마이 베이비.
여러분 큐대사 아세요? 네. 나도 아는데. 큐대사 하나 둘 셋 하면 하시는 거예요? 네. 대답 대답! 네. 하나 둘 셋. 자, 다시 할게요. 네, 오케이 오케이. 어, 우리 어, 몰랐던 거예요. 자, 편집해주세요 이거. 네네네. 아폴로니아가 있잖아 하시면 됩니다. 네. 하나 둘 셋. 아폴로니아가 있잖아. 우리의 무대 My baby. 조명과 커튼과. 조명과 커튼과 나도 눈물. 음악과 눈물 밤새 취해 있고 싶어. 우리의 무대.
우리의 무대 밤새 취해 있고 싶어.
My baby 밀주와 권총과 아폴로니아 밤새 취해 있고 싶어. 사랑의 제단에
사랑의 제단에 영혼을 바치고 그대와 함께라면
영혼을 바치고 그대와 함께라면 죽음마저도
죽음마저도
사랑의 제단에 영혼을 바치고 그대와 함께라면 그대의 눈물 이제 헤어질 수 없어. 헤어질 수 없어. 그대의 미소 이제 헤어질 수 없어. My love, my love. 다시 사랑의 제단에
사랑의 제단에 영혼을
잘한다! 죽음마저도
사랑의 제단에 영혼을 바치고
잘한다! 그대의 미소 이제 헤어질 수 없어. My love, my love. 감사합니다.
In my heart, Apollonia, melody from my heart to you. 감사합니다.